불배조합 라인전은 약한데 킬각이 좋아. 킬각 잡기 좋아요. 근데 우리 조합에는 되게 힘들어할걸? 갱호응해야 돼. 상대방 입장에선 갱호응밖에 없어. 미, 미래가 없어, 라인전은. 이 대이는 진짜 미래, 미래가 없거든요? 라인 밀고 삼거리 와다죠. 태웠다. 개꿀.
숨 막히듯이
설마 에코로 이렙갱 오겠어? 이렙갱 오는 거 말도 안 돼, 에코로.
First blood.
야, 나이스.
다만
이거 와드 해야 돼.
바람을 타고
이러면 이제 압박 계속 가능.
원하시는
방패 빠짐. 정글러 위치 보임.
소리 밖에
방패 빠짐. 잡으러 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시가 없는 게 말이 되냐. 아, 눈물 나네. 뭐, 나 때문에 잡았다고 생각하면 또 이제 괜찮으니까. <clears throat> 내가 쪼여서 잡았다고 생각하자.
똑같은 어둠 속 새로운 방법.
브라움 포션 다 빠졌네.
개빡치지, 브라움아. 세트 서폿이 아니라 세트 top이었지롱.
편안하게.
이거 브라움 때려놓으면 갱호응도 못해. 에코 위에 보였다. 이거 게임 끝. 에코가 보였으면 끝났어요. <clears throat> 에코 아직도 여기.
원하신다면. 화염으로 달이 차오른다. 신속하게.
다이브는 하지 말자. 라인만 밀자.
편안하게.
깨로?
숨 막힐 듯이.
밀지 말자 이거. 변수 주지 말자 이거. 일로. 에코 오는 거 조심.
편안하게.
야, 사일러스가 저기 체크를 해준다고? 뭐야 쟤? 왜 이렇게 착해? 아니 미드 라이너가 삼거리까지 확인해주는데?
바람을 타고.
뭐야 얘 사일러스 미쳤네? 왜 이렇게 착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에, 에코 조심. 올 때가 bottom밖에 없어 이거. 올 때가 bottom밖에 없어.
원하신다면요.
가보자 이거. 아 이거 라인이 애매해서 그냥 억지로 밀고 가야겠네. 억지로?
하얀 딸이여. 신속 안기.
가보자. 할만하잖아. 하자, 하자. 피 채워줄게. 잉. 어, 레드 먹으라는데? <laughs> 트런들이 맘에 들었나봐, bottom. <laughs> 되게 맘에 들어하네. 우리가 잘 사, 잘 사려주고 정글 치킨 같은 거 해주니까 되게 좋아한다. 우리가 잘 사리면서 딱 킨, 에코 생각하면서 우리 정글 지켜주니까 되게 좋아하네. 나 이거 위험한데? 많이? 많이 위험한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죽겠다, 이거. 아이, 원딜아, 뭐하냐. 야, 이거를 베인이 키워버리면 어떡하니? 게임 끝났는데. 이 판은 미카엘 가면 될 것 같아. 유미 승률 높다고? 그러니까 유미 좋은 픽이에요. 근데 천상계에서만 좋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세트 왜 안 왔냐? 이거 세트 이거 왜 안 왔어?
원하신다면요.
적을
역시 top인가? Top은 죽을 걸 알면서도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큐피했다. 큐피했음.
날뛰고 있습니다.
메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럴 땐 신속신이 되게 좋지. 가는 중. 희성에몽이야. 나 희성에몽이야. 이건 희성에몽 아니야. 희성에몽이야. <laughs> 이건 희성에몽 아니야. 아, 잭스가 잘하네. 내 몸에서 나가, 장지환! <laughs> 너무 엉덩이를 흔들었다, 그죠? 근데 미카엘 나왔다? 아니야, 자책하지마. 원딜아, 자책하지마. 이제부터 잘하면 돼. 유튜브 각 뽑으려고 일부러 우리 아펠리오스가 던진 거야. 나도 한번 던졌고. 게임 너무 시시했잖아. 전령각 보면 될 거야, 전령각. 세트 텔 이십 초. 이거 와드 좀 지워주지. 용각 봐야 돼, 용각 이제.
편안하게.
조금 헝싼데? 아펠리오스가 딜각이 안 나왔어. 할만하지 않을까? 투텔? 천천히 싸워보자, 천천히. 투티피, 투티피. 하지?
좋아요.
싫어? 싫음 말고. 노아드, 노아드.
원하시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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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죽여버려, 이제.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아! <laughs> 개빡치지, 잭스야. 아, 오바잖아. 아페라, 넌 자책할 만하다. 자책 좀 더 해라. 너는 자책할 만하네. 자책 좀 하자, 우리 원딜. 괜찮아, 이길 수 있어. 멘탈 잡아줘. 이 애, 애 달리기 게임이라, 이거. 달리기 게임이라 달래줘야 돼. 전령이 있긴 한데. 잭스 없다. 와, 이걸 깨버려? 근데 전령 타이밍이 좀 이상하긴 했어, 이거. 미카엘로 풀어줬, 풀어줬다, 친구야. 미카엘 안 썼으면 이거 사일러스 죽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싸, Q 대박! 힐 빠짐. 에이. 흥분해버렸죠? 예, 떠버렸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메자이각, 메자이각이지. 메자이각이 세게 나왔어요. 미드 밀리겠다. 미드는 밀리려나? 아, 까비.
적을 처치.
오, 잭스 잘 잡았네. 해보실, 이거?
한타, 한타. <laughs> 잭스 리얼 개빡치겠네, 이거. 잭스 너프. <laughs> 오, 분명 개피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으, 하다 죽어버리네. <laughs> 어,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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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다 죽여, 다 죽여!
원하신다면요.
다 죽여버려! 바보인 척! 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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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야. 나이스! 아, 개까비. 여기서는 핑크 안 사도 되겠다. 아, 이거 핑크 사지 말고 이거, 이거 향로 갈게요, 향로. 그냥. 이렇게 되면 힘 세서 아펠리오스 그냥 향로 주면 돼. 아깐 되게 불, 불리지? 불리해가지고. 방금 베인 프리죠?
편안하게.
향로 가면 될 듯?
원하신다면요.
순 먼저 쓰세요. 순 없을 때 살려줘야겠다. 음, 빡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타워, 타워, 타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누? 아, 아, 아! 아, 쉴드 일 초 남았는데. 이거 밀래, 이거? 이거 안 밀어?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네?
상대방 두 명이 없었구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인 뜬다! 베인 떴다! 야라, 이게 죽냐? 에코 끝까지 날 보네. 에이스를 아, 알아본 거지.
파괴했습니다. 적을
아, 메자이 풀 스택 아깝다.
소환사의 게임을.
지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